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겨울에 먹다 남은 김 냉동실에서 꺼내서 깻잎이랑 섞어서 밥도둑 반찬 김장아찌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양념장 먼저 준비합니다. 물 250ml 들어가고요. 양조간장 150ml, 매실액 150ml 들어가고요. 감칠맛을 올려주는 다시마 손바닥 크기만한 거 한 장 들어갑니다. 마늘 2알 편으로 썰었습니다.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낮춰서 5분 끓이고 그대로 식혀줍니다. 냉동실 김 꺼내서 그냥 하는 것보다 살짝 구워주면 김 특유의 비린맛은 날아가고 고소한 맛이 나는 거는 다 아실 겁니다. 김을 바삭하게 구우면 간장물에 쉽게 풀어지고 식감이 흐물거리는 맛이 나고요. 살짝 구우면 간장물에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씹는 식감도 살아있습니다. 양념장에 청고추하고 홍고추, 가지고추가 집에 있어서 같이 넣어줍니다. 대파 작은 거 2대도 같이 송송 다지듯 썰어서 끓여서 식혀놓은 양념간장에 부어줍니다. 여기에 청주나 소주 1큰술 들어가고요. 들기름 2큰술, 통깨 2큰술 넣어줍니다. 보통 장아찌에는 기름을 안 넣는데 김하고 들기름은 찰떡궁합이라서 조금 넣으면 감칠맛이 훨씬 좋습니다. 김은 먹기 좋게 4등분이나 6등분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깻잎도 꼭지 잘라내고 잎이 큰 거는 반으로 잘라서 하시면 됩니다. 이제 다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용기 바닥에 먼저 양념장 몇 숟갈 끼얹어 주고요. 김 3장에 깻잎 1장씩 사이에 끼우고 양념장 끼얹어 주면서 차곡차곡 담아줍니다. 보통 일반적인 장아찌를 담가보면 담그고 금방은 장아찌물이 모자란 듯 해도 하룻밤 지나면 수분이 나와서 자박하게 되는데요. 김장아찌는 깻잎이 조금 들어가기는 했어도 김이 수분을 많이 흡수한다는 걸 생각하시고 담그시면 됩니다. 이대로 바로 먹어도 좋고요. 이거는 하루 숙성한 겁니다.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. 감칠맛이 끝장나는 김장아찌 맛있게 담가 드세요. 감사합니다.